트롯의 황금기는 영원할까? 아니면 이미 무너지고 있는 신기루일까? 수십 년간 대중의 눈물과 웃음을 함께한 한국 트롯이 지금 전례 없는 위기 앞에 서 있다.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는 실력보다 방송 노출이, 진정성보다 팬덤 파워가 가수를 평가하는 기형적 생태계가 굳어지고 있다. 한때 국민 가요라 불리던 트롯이 단순한 예능 콘텐츠로 소비되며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지적이 쏟아지고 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이 현상은 단순한 유행일까? 아니면 트롯 붕괴의 전조일까? 그 답을 향한 치열한 논쟁이 시작됐다. 트롯계가 흔들리고 있다. 화려한 조명과 칼채 속에서 반짝이는 스타들의 미소는 여전히 진을 노래하는 듯 보이지만 이면에는 깊은 균열과 위기가 숨어 있다. 최근 음악계 원로들이 던진 경고는 단순한 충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 대중가요 역사 속에서 수십 년간 장르를 지켜온 레전드들의 절규이자 트롯의 황금기를 집어삼킬 수도 있는 불길한 예언이었다. 현재 트롯계의 가장 큰 문제는 과대평가 현상이다. 실제 실력이나 무대에서의 진정성보다 방송 노출 빈도와 팬덤의 조직력이 가수의 평가를 좌우하고 있다는 것이다. 한 음악 평론가는 요즘 트롯계에서 노래 잘한다는 기준은 라이브 무대가 아니라 방송 클립과 조회수로 결정된다. 이건 심각한 왜곡이라고 일침을 놓았다. 실력보다 화제성이 앞세워지는 구조는 단기적인 성공을 가져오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냉정한 분석이다. 특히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급부상한 가수들은 방송 캐릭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을 보인다. 웃음을 주는 예능형 캐릭터로 소비되다 보니 정작 노래 자체의 깊이와 감동은 뒷전으로 밀린다. 한중견 작곡가는 요즘 젊은 트롯 가수들 무대를 보면 가슴을 울리는 한에 빠져있다. 테크닉은 있지만 인생이 없다라고 호평했다. 무대의 진정성의 부재는 팬들도 감지하고 있다. 한 50대 여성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TV에서는 웃기고 재밌는데 막상 콘서트 가니 호흡도 흔들리고 가사의 의미도 제대로 못 살리더라. 허무했다라는 후기를 남겼다. 반짝이는 인기를 얻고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의 체감은 다르다는 이야기다. 여기에 과열된 팬덤 문화가 트롯계를 더욱 왜곡시키고 있다. 일부 팬덤은 자기가 지지하는 가수를 위해 투표, 음원 다운로드, 공연 관람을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거대한 힘을 발휘한다.
문제는 그 힘이 대중 전체가 아닌 내 가수를 위한 배타적 경쟁에만 사용된다는 점이다. 한 사회학자는 팬덤의 결집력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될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타 가수 공격과 상업적 소비 경쟁으로 변질될 경우 결국 가수 본인에게도 독이 된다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일부 팬덤 간의 갈등은 심각한 수준으로 온라인에서는 악성 댓글 전쟁이 일상화되고 있다. 음악적 창작 윤리의 붕괴 또한 치명적인 문제다. 신곡이라며 발표되는 많은 트롯 곡들이 과거 명곡과 지나치게 흡사하거나 단순한 편곡 수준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는다. 한 음반 관계자는 지금은 마치 공장에서 찍어내듯 곡을 양산하는 분위기다. 이대로 가면 10년 뒤 새로운 명곡은 단 한 곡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라고 비판했다. 트롯계의 상업화는 그야말로 질주하고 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 끝나기가 무섭게 신예 가수들의 얼굴은 예능, 광고, 행사장에서 넘쳐난다. 하지만 정작 음악적 완성도나 앨범 성적은 부진하다. 한 원로 가수는 언론 인터뷰에서 노래 한 곡을 만들기 위해 몇 달 동안 산속에 들어가 연구했던 시절이 있었다. 지금은 오히려 노래가 부수적이고 방송에 얼굴 비추는 게 본업인 것 같다며 씁쓸함을 드러냈다. 이런 분위기는 트롯의 뿌리를 흔드는 위험한 신호다. 트롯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담아온 장르다. 고단한 하루 끝에 술잔을 기울이며 부르는 한 소절, 부모 세대가 자식 결혼식에서 눈물로 부르는 축가. 하지만 지금의 트롯은 점점 가볍고 얄팍해지고 있다. 이 모든 순간이 트롯의 힘이었다. 트롯의 본질은 화제성이나 순위 경쟁이 아니라 감정 전달과 공감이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경고한다. 진정한 가수는 무대에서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알아야 한다. 단순히 예능에서 웃음을 주는 방송인이 아니라 노래 한 곡으로 대중의 눈물을 자아내는 예술가여야 한다는 것이다. 한 60대 남성 팬은 내 가수가 1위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팬들도 점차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 진심이 느껴지는 노래를 듣고 싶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제대로 된 무대를 보고 싶다. 온라인에서도 이제는 실력으로 승부하자라는 댓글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 음악 평론가들은 세 가지를 강조한다. 첫째, 가수 스스로의 자기 훈련과 진정성 회복. 둘째, 방송사와 기획사의 책임 있는 제작. 셋째, 팬덤과 대중의 균형 있는 평가다. 단순히 팬덤 파워나 방송 화제성에 의존해서는 장기적인 생존이 불가능하다.
실제로 최근 몇몇 가수들은 팬덤의 과잉 소비 전략을 거부하고 묵묵히 음악에만 집중하는 길을 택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이들은 화려한 예능 출연보다는 지역 무대, 소극장 콘서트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천천히 팬층을 넓혀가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이런 가수들이 결국 10년 뒤에도 살아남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업계 전반의 흐름이 바뀌지 않는다면 트롯의 황금기는 생각보다 빨리 막을 내릴지도 모른다. 레전드들이 눈물로 던진 경고는 결코 가벼운 푸념이 아니다. 그들은 이미 수차례 장르의 흥망성쇠를 목격해온 산증인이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한마디는 단순하다. 트롯은 유행이 아니라 삶이다. 삶을 잃으면 트롯도 죽는다. 결국 트롯의 미래는 지금 무대 위에 서 있는 젊은 가수들의 선택에 달려있다. 진정성을 회복할 것인가, 아니면 화제성에 기대다 사라질 것인가. 팬덤 또한 내 가수만을 위한 맹목적 소비에서 벗어나 음악 전체를 위한 성숙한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트롯의 황금기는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릴 것이다. 순간적인 인기는 사라지지만 진정성과 실력은 남는다. 음악은 결국 시간이 증명한다. 지금의 트롯계가 그 단순한 진리를 외면한다면 언젠가 팬들과 대중은 더 이상 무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지도 모른다. 한국의 트롯이 진짜 노래로 다시 기억되기 위해서는 바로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트롯의 본질은 단순한 화제성이나 조회수가 아니다. 세대를 넘어 공감을 나누고 삶의 무게를 노래로 풀어내는 힘, 바로 그것이 진짜 트롯의 가치다. 지금의 젊은 가수들과 팬덤, 그리고 방송사가 이 본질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트롯의 황금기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무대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를 다시 세워낸다면 트롯은 또 한 번 국민의 심장을 울리는 장르로 부활할 수 있다. 화제보다 진정성, 인기보다 실력, 팬덤보다 대중의 공감. 결국 답은 단순하다. 그것이 트롯이 오래도록 사랑받고 검색되는 진짜 이유이자 SEO 최적화된 내일의 키워드가 될 것이다.